소헌왕후 심씨는 유달리 불교에 매달렸고 말년에는 병이 생겨서 자주 피접을 나갔다. 천사백사십육 년 이질 때문에 오십이 세로 차남 수양대군의 사저에서 눈을 감았습니다. 해륜아적인 행동을 일삼은 수양대군, 즉 세조도 어머니 소헌왕후에겐 효도를 다했다고 기록되었고 둘째 며느리인 정희왕후도 시어머니 소헌왕후에게 총애를 받았습니다. 특히 부부인 시절 정희왕후가 장남인 도원군을 출산할 때가 가까워지자 소헌왕후가 관례를 깨고 궁으로 불러들여 궁궐 안에서 출산하도록 했다고 합니다. 조선시대 신하들이 왕들에게 했던 얘기가 세종대왕과 성종대왕 좀 본받으십시오 였으며 심지어 함께 성군으로 꼽히던 성종조차 세종대왕을 본받으라는 소리를 들었다고 합니다. 소헌왕후가 이끌었던 내명부는 조선시대 통틀어도 가장 안정적이었는데 세종 때에는 내명부의 후궁이 많은 편이었지만 큰 문제없이 통솔한 것만 봐도 얼마나 왕비 역할에 충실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남편과 팔남이녀의 자녀들을 상당히 잘 둔 아내이자 어머니인데 남편은 세종대왕, 장남은 문종, 차남은 세조, 삼남은 안평대군 등 화려합니다. 세종이 능력 있는 남편이고 부부간의 금슬도 좋기는 했지만 후궁이 꽤나 많아 속앓이를 했을 가능성은 있지만 세종의 자식 이십여 명 중 열 명이 소헌왕후 소생이라 세종이 소헌왕후를 아낀 것은 사실입니다. 소헌왕후는 역대 조선의 왕비 중 왕과의 사이에서 두 번째로 많은 자녀를 둔 왕비인데 가장 많은 자식을 둔 왕비는 아이러니하게도 남편과 사이가 나빴던 소헌왕후의 시어머니 원경왕후입니다. 왕비가 낳은 자식이 많은 것이 내명부가 안정적이었던 가장 큰 요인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정통성 있는 대군이 여덟 명이나 있으니 후궁들도 감히 왕위 계승에 끼어들 수 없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자식을 많이 낳다 보니 중요한 순간에 임산부였던 경우가 많은데 왕비 즉위식 때는 안평대군, 시몬이 숙청당할 때는 사남 임영대군, 한성 대화재 진압 때는 금성대군을 임신 중이었습니다. 소헌왕후 본인 다음으로 많은 소생을 둔 신빈 김씨와도 친밀하게 지냈는데 김씨는 소헌왕후가 안평대군을 낳은 직후에 수양대군의 유모가 되기도 해서 신빈의 소생들은 수양대군과 친했답니다. 생전에 설탕을 좋아해서 와병 중인 상태에서도 설탕을 먹고 싶어 했는데 후에 장남 문종이 설탕을 얻자 눈물을 흘리며 어머니의 영전에 바쳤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죽어서도 소헌왕후와 함께 하고 싶었던 세종은 사후 왕후와 함께 묻어달라고 해서 그의 사후 하나의 봉분에 왕과 왕비를 합장한 능이 만들어졌는데 이것은 조선왕조 최초의 합장능으로 여주에 있습니다.